유튜브 로딩이 십 초 동안 멈춘다면 어떨까요? 그냥 와이파이 왜 이래? 하고 새로고침 한번 누르면 그만입니다. 인간에게 십 초는 하품 한번 하면 지나가는 아주 짧은 찰나의 시간이니까요. 하지만 이곳 N번째 지구에서는 그 짧은 십 초가 인류의 문명을 송두리째 흔들어버리는 재앙의 씨앗이 됩니다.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처참하게 무너지는 건 돈입니다. 현대의 주식시장은 사람이 아니라 일 초에 수천 번 거래하는 초단타 매매 알고리즘이 지배하고 있거든요. 녀석들은 백만 분의 일 초 단위로 사고팝니다. 즉, 알고리즘에게 인터넷 단절 십 초는 인간의 체감 시간으로 무려 십 년이 멈춘 것과 같습니다. 전 세계 금융 데이터의 싱크가 어긋나는 순간 패닉에 빠진 에이아이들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을 미친 듯이 팔아치우는 매도 폭탄을 던질 겁니다. 단 십 초 만에 당신의 주식과 코인 계좌가 휴지 조각이 되는 거죠. 혼란은 모니터 밖으로 튀어나옵니다. 실시간으로 제어되던 스마트 시티의 신호등 체계가 동시에 먹통이 됩니다. 교차로마다 연쇄 추돌 사고가 일어나고 클라우드에 접속하지 못한 자율주행 자동차들은 눈 가린 망아지처럼 길을 잃고 벽으로 돌진할 겁니다. 병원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원격으로 연결된 정밀 의료기기와 환자 데이터 서버가 끊기며 수술대 위에 생명들이 꺼져갈 겁니다. 그리고 운명의 십 초가 지나 인터넷이 다시 연결되는 순간 진짜 지옥이 시작됩니다. 전 세계 팔십억 명의 사람들과 수백억 개의 아이오티 기계가 동시에 재접속을 시도할 테니까요. 이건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하고 강력한 디도스 공격과 같습니다. 과부하가 걸린 서버들은 줄줄이 터져나가고 결국 고작 십 초의 단절은 며칠, 아니 몇 달간의 디지털 암흑기로 이어질 겁니다. 고작 십 초라고 무시하셨나요? 초연결 사회를 사는 우리에게 십 초의 침묵은 곧 문명의 심정지와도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끊김없이 보고 계신다면 다행이라고 생각하세요. 여기는 N번째 지구입니다.